특주 감사드립니다. 생명나무, 우리가 지난주 말씀의 제목으로 그렇게 생명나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했었는데 또 그 제목으로 찬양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느 젊은 여성이 교회 나올 때마다 배꼽이 이렇게 환히 그냥 보이는 배꼽티를 입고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성도들 눈에도 별로 좋게 보이지 않고 또 목사님이 볼 때도 좀 그랬습니다. 한두 번 입고 나오면 괜찮을 텐데 매주 매주 배꼽티를 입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하도 민망해서 목사님이 이 젊은 아가씨를 좀 한쪽으로 불러서 아주 정중하게 얘기했습니다. 자매님, 교회 나오는 거 참 감사하고 좋은데 교회 나올 때 이왕이면 좀 복장을 단정하게 점잖게 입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 자매님이 목사님을 향해서 목사님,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고. 그래서 저는 저의 중심인 배꼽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배꼽티 입고 나왔어요. 매주 교회 나올 때마다 배꼽도 얼마나 깨끗이 씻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웃자고 한 얘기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자세로 듣고 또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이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렇게 행동할 수도 있다라는 거지요. 말씀을 잘못 듣고 잘못 해석하게 되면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삶 속에서 어떤 자세, 어떤 태도, 이것은 참 중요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태도, 말씀을 듣는 태도, 이렇게 앉아있는 태도, 자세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것은 우리의 인생을 성공으로 이끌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회학자인 커밍워크 교수는 인간의 성공 조건에 대해서 이 네 가지를 말합니다. 네 가지. 첫 번째는 지능이 있어야 된다. 이 머리가 똑똑해야 된다. 두 번째 조건은 지식이 풍부해야 된다. 세 번째는 기술이 있어야 한다. 그리고 네 번째는 태도, 이 자세가 좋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무리 머리가 좋고 지식이 있고 기술이 있어도 태도가 좋지 않으면 자세가 바르지 않으면 성공할 수 없다. 태도가 성공에 있어서 93% 이상을 차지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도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이것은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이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른 자세, 바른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와 태도가 너무너무 중요함을 성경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신앙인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3주 동안 머물면서 전도하며 개척해서 세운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로 그 교회에 쓰는 사도 바울의 감사와 애정이 담겨 있는 그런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바울은 이미 1장 2절로 3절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상황을 자신의 후배 동역자인 디모데를 향해서 들었습니다. 교회 상황을 들어보니까 교회 안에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가 가득하고 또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믿음 안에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는 모습 보니 너무 감사했던 거지요. 그런데도 오늘 본문에 보면 또다시 바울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13절, 14절을 통해서 감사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바울이 무엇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울이 복음을 전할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이 복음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다. 이렇게 칭찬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데살로니가의 상황을 베레아 사람들과 비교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베레아 사람들, 이 데살로니가 사람들보다 훨씬 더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을 역으로 생각해 보면 데살로니가 지금 사람들은 말씀을 별로 이렇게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살로니가에 살던 교인들만큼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말씀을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교인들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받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고난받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잘 견디었음을 그렇게 칭찬하고 감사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마음으로 어떤 태도로 듣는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 이 복음을 사람의 말로 듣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들의 태도 때문에 데살로니가 교회는 좋은 소문이 날 수 있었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바라보면서, 교인들을 바라보면서 너무너무 감사하노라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인간의 사상이나 교훈이나 인간의 철학으로 그렇게 여기지 않았다라는 거죠. 13절은 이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여기 보면 받을 때에 받지 아니하고 받음이니, 이 받다라는 그 단어가 나오는데 이 받다라는 단어는 말씀에 순종하며 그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을 받다라는 단어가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그냥 말씀을 그냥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합당하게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말씀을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교훈적인 지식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말씀을 받고 그 말씀처럼 삶으로 살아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 쳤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적대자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스스로 지어낸 인간의 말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거부했습니다. 듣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인간의 말이라고 곡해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교회에 자신들에게 허락해 주신 귀한 말씀, 권위 있는 그런 말씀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말씀이 그들의 삶 속에서 아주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말씀을 대하는 이 자세, 오늘 우리들에게 아주 잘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받고 들어야 될지를 우리에게 잘 가르쳐줍니다. 즉 성도들은 성경 말씀이나 설교를 드릴 때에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한번 모습을 보십시오. 우리들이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똑같은 말씀을 듣고서도 어떤 사람은 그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목사님께서 오늘 저 말씀을 통해서 나를 훈계하시려고 하나 보다. 나에게 아마 목사님이 좀 뭔가 서운한 감정이 있어서 저렇게 얘기하시나 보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목사를 통해서 설교하시지만, 선포하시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해서 내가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구나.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이 땅에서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내게 허락하신 말씀이다라고 그렇게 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모습이 그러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어떤 말씀을 선포하든지 어떻게 복음을 전하든지 그것을 자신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신들이 순종하고 지켜야 할 말씀으로 그렇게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이유가 있었을까요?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습니까? 바울의 언변이 탁월하고 회중을 압도하는 힘이 있어서 그럴까요? 바울이 설교를 너무너무 잘해서 그들이 그렇게 받았습니까? 결코 그렇지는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0절에 보시면 바울을 향해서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울은 편지는 잘 썼다라는 겁니다. 이 글을 쓰는 재주가 있어서 문장력이 아주 뛰어나서 글을 보면 참 무게가 있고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하는 것 보면, 이렇게 설교하는 거 보면 영 시원치 않다라는 겁니다. 힘이 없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살로니가 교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힘없게, 아니 알아듣기도 힘들 정도로 그렇게 복음을 전했어도 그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설교가 영 시원찮고 서툴러 보이는데도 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믿음의 태도, 믿음의 자세 때문입니다. 그들은 비록 바울의 입술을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었지만 그것은 인간의 사상이나 인간의 말이 아닌 하나님이 자신들에게 주신, 자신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것을 인정하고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런 태도로 말씀을 받으니까 아주 놀라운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목회자의 설교나 성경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을 때가 많습니다. 사람의 언어로, 사람의 생각으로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목사가 설교하려고 단에 서면 어떻게 설교하나, 잘하나 못하나, 틀린 것은 없나, 꼬투리를 잡으려고 비난의 그런 눈을 가지고 바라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과학기술의 발달과 합리주의 사상은 모든 그런 현상들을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인과 원리에 따라서 이해를 하다 보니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도 성경 말씀이나 설교 가운데 비과학적이고 비합리적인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부활이나 주님의 행하신 기적들, 이것은 단지 그냥 신화나 설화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과학이 아닙니다. 이성으로 풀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기적을 어떻게 과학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까? 과학으로 증명하지 못하니까 기적 아닙니까? 성경에 나오는 아주 신비한 그런 사건들, 이것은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죠. 이것을 우리의 이성으로, 과학으로 풀 수 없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주변에는 과학으로, 의학으로 풀지 못하는 불가사의한 일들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모릅니다. 의학적으로는, 의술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고 하지만 사형 선고를, 사망 선고를 내리지만 놀랍게도 기적적으로 그 사람이 회복이 되고 살아나는 경우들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떤 이들은 이 성경 말씀이나 설교를 윤리나 도덕적인 그런 가르침 혹은 삶의 우리 인생의 처세술 정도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 설교는 여러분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구원의 대상자들에게 선포하는 것이 바로 설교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증거하도록 세우신 자가 설교자이기도 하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교는 결코 윤리적인 가르침이나 처세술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설교는 설교자의 역량이나 그 준비 정도에 따라서 다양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교는 근본적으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재림을 증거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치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무런 편견 없이 당신의 뜻을 전하는 것이 바로 목회자의 설교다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될 것입니다. 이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그 말씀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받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진정한 회개와 치유가 일어날 것이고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신학자 이 보드맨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세계는 훌륭한 설교의 부족 때문이 아니라 훌륭한 경청의 결핍 때문에 죽어간다. 무슨 말입니까? 좋은 설교에 대한 책임, 1차적으로 설교를 준비하고 행하는 설교자들에게 있지만 아무리 주옥 같은 말씀을 전해도 그 설교를 듣는 사람들이 잘 듣지 않으면 아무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처럼 아무리 말씀을 잘 전하고 복음을 전해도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길가나 가시밭 돌짝밭이면 은혜를 받을 수 없다라는 것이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어떻게든지 꼬투리를 잡고 예수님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니 은혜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라면 하나님의 말씀이나 설교를 들을 때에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가 수많은 위협 속에서도 종교개혁을 강행할 수 있었던 이유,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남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대하는 태도가 남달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비록 내가 성경 때문에 몸과 생명을 잃을지라도 나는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날 수는 없다. 루터는 하나님의 말씀과 목숨을 바꿀 정도로 그렇게 성경을 대했다라는 겁니다. 비록 죽을지라도 목숨을 잃을지라도 성경에서 떠날 수 없다. 성경을 꼭 지키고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종교개혁의 정신이요, 종교개혁을 가능케 했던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교황이나 교회의 전통, 종교회의, 주관적 감정 등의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성경만이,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신앙의 궁극적인 권위가 된다. 모든 판단의 근거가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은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됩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많은 책 중에 하나로 본다든지 교양 도서 정도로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거지. 마틴 루터처럼 성경을 목숨같이 귀하게 여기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읽고 들을 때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그 말씀 속에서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13절 하반절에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그렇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들을 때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죠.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에서 역사하느니라. 여기 보시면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은 그것이 진실로 그와 같다라는 말입니다. 이 표현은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렇게 받았는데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은 것처럼 이 말씀은 참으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 이런 말입니다.
너희들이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는데 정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맞다. 그렇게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온전히 믿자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안에서, 교인들의 믿음 안에서 강력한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그들이 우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헌신하게 되었고 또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간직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 안에서 강력한 능력으로 역사합니다. 말씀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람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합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해줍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며 억눌린 자를 해방시켜 주시며 지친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능력이 바로 말씀 안에 있습니다. 아무리 강팍하고 완악한 심령이라도 깨어지고 부서지고 부드럽고 온유한 마음으로 바꿔주시는 것, 바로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때 나타나는 역사들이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능력 있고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그것을 받는 자가 사람의 말로 받아버리고 그 말씀 온전히 믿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런 능력이 나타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믿음으로 화답할 때, 그럴 때 그것이 우리의 신앙에, 우리의 믿음 성장에 유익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종교개혁자 칼빈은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에게 생명과 구원을 가져다 주는 것으로서 그 자체는 은혜로운 것이요 비통하거나 쓰라리거나 슬픈 것이 될 수 없다. 그러나 이것은 오직 경건하고 선한 사람들에게만 그러한 것이다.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풍성한 인자하심을 펼쳐 놓으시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당신의 말씀을 굳건히 믿는 사람들, 경건하고 선한 그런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헤쳐놓으신다, 풀어놓으신다라고 말합니다.
온전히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경건하고 선한 자들, 그들에게만 은혜가 임한다. 그런 말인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그 말씀을 굳건히 믿는 사람들, 경건하고 선한 사람들 속에서 역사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라고 탄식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서 왜 너희들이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기대하느냐라는 그런 탄식입니다. 말씀을 믿지 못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사람의 말로 받으면서 뭔 능력을 기대하느냐, 무슨 역사를 기대하느냐, 그런 경고요 탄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온전히 믿어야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어떤 역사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고난을 이길 힘을 더해줍니다. 주님을 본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14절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은 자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본받은 자 되었다. 그리고 1장 6절에서도 보면 그들이 많은 환난 가운데서 주를 본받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이후에 사도들과 제자들이 유대인들에게 많은 그런 핍박을 받았는데 그것처럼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역시도 많은 그런 핍박, 고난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본받았다라는 것은 그들이 걷던 길로 함께 걸음으로 인해서 많은 고난과 역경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을 잘 이겨냈다. 넉넉히 이겨냈다라는 겁니다. 그들처럼 제자들처럼 사도들처럼 많은 핍박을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받았지만 그러나 그 모든 고난을 잘 이겨냈다. 이것을 본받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을 온전히 믿을 때 우리는 주님을 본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고난도 넉넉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에 대한 태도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태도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주님을 본받게 하고 고난 속에서도 담대하게 하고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도록 도와주시더라는 겁니다. 말씀을 바로 받는 자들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이제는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교훈이나 철학, 윤리로 받지 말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허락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잘 받으셔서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어떤 어려움과 역경도 능히 극복하며 날마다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